어.
안녕?
안녕. 여기 어디야, 하나?
아, 여기? 아, 여기.
보성 목차밭.
목상 못해. 목상 못해.
영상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달려, 달려, 달려. 잉. 그 다음에 로이.
이마, 뭐야, 이마.
<laughs> 출발.
아빠 나가게.
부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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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부족, 표부족. 부족 인사다, 부족 인사.
여기가 어디야?
저기로 가야 되는데, 하네. 저기로 올라가야 돼. 저기로 올라가 보자.
대박. 지금 웃고 있다.
미친 거 아니야?
예, 와, 정말 많아.
여기 길이 없나 본데? 독버섯이 있다고? 아.
준비할까? 그래도 바다 봐야지. 바다가 있다는데.
하는데? 꼬불꼬불 안, 뭐 꼬불꼬불 안 하는데?
맞아.
근데 왜 아빠가 꼬불꼬불 한다고 했어? 그만하지.
하나 저기 가봐, 아빠 옆에.
왜? 사진 찍게?
어.
하나 혼자서 한번 사진.
어, 가서.
하나 혼자서 한번 사진.
찰칵 됐다. 가봐.
하나 어렸을 때 찍은 사진 제일 많은데.
여기 오세요.
으아! 으아!
하나. 대단해. 하나 박수. 하나 스스로에게 박수.
박수. 여기도 박수.
로이도 잘했어.
박수.
하기 싫어. 하기 싫어.
가까이 다가가 볼까?
우.
제, 제, 제.
짠짠짠짠.
고양이.
네.
핫쇼핑.
아빠랑 손잡.
아빠 안 잡아.
힘들어.
나도 누가 짐을 두고 와서 가지고 와주시나 봐.
<laughs> 뭐야?
이렇게 했어?
<laughs> 저거 뭐 하는 거야? 의자야?
게임하는 것 같아.
게임하는 거 같아?
응, 너희는?
멋지다. 멋지다. 그래.
뭐야?
왜?
녹차 함량이 아주 대단하다.
하나는 안 먹어서 다행이야.
아까 잘 찍어주셨던데.
음.
구멍이 되네, 구멍. 구멍? 구멍이다. 구멍이 좀 이기다.
아니야, 더 가서.
엄마 뭐 하고 있...
앞에 가봐, 엄마 찍어줄게.
엄마,
더 가, 더 가, 더 빨리 가. 그래야 나온다.
아빠, 엄마가 사진 찍어주네. 근데 근데 왜 소스 있어?
어, 타면 안 될 것 같아. 타도 되나? 만져도 되나? 앉아봐, 그럼.
아무도.
빨리 먹어? 안 먹는데.
우리 빨리 먹잖아. 없잖아, 얘는 많이 있어. 네 개. 이건 하나 갖고 있어야 돼. 왜냐면 이건 종이거든.
야, 비행기 타러 가자. 여기로 비행기.
누야 내려와봐.
하나야.
뭐 할 거야?
출발.
저기 가서 뭐 할 거야?
독일 가서 소세지 먹어야지. 출발. 출발, 출발합니다. 여권 챙겼니? 하나 여권 챙겼어?
어?
여권 챙겼어?
그냥 만나고. 아니, 가도 돼.
Lasst uns heute Abend ein paar Freunde einladen und eine Weinbar besuchen. Wie wäre es, wenn wir uns auf dem Römerberg treffen?
와, 멋있다. 뭐라 그러는지 못 알아듣겠어.
Sollen wir hier ein Foto machen?
음. 하나 줄까? 음.
엄마. 엄마.
저기도 있어.
무슨 겁니까? 왜 이렇게 많을까?
맞아. 아빠 거기 좀 앉아.
예쁜 꽃좀 그려놨네. 이건 뭐야? 산이야?
아빠.
어어.
아빠, 이분 여기 그렸잖아. 너희 그린 작품 뭐예요? 그린 작품 뭐예요? 모르겠죠. 와!
잘했어.
아니, 당근한테 먹을 수 있어.
매.
당근
어? 먹네. 하나 주니까 먹네. 먹은 거 맞네?
아빠, 꺼져. 그럼 아빠 줘봐.
아빠가?
응.
아빠가 좀 안 먹은 것 같은데?
아니, 아빠가 줘도 먹을.
그래?
응.
먹을래?
먹여볼 거야?
해요.
너희 먹여볼래?
이건 너무 작, 아빠 너무 작은 거야. 먹을게.
무섭나, 로희야?
손 조심. 응, 손 조심.
우와, 아빠 먹이 잘 준다, 그지?
엄마, 엄마. 아빠 무섭지만 왜?
아, 멀리 가봐. 갔다가 오면 되지, 엄마한테.
나를 쳐다보는데 왜 안 먹어?
응?
네.
매, 매 가봐, 매 가봐.
네. 내려. 아빠 그냥 뿌리치 날려버려.
매, 이거는 이제
하나 던졌어. 하나 던졌어. 진짜?
왜?
됐다.
입에 줘야지, 하나야. 풀을 입에 줘봐봐.
여기 줘볼래?
응?
로이 풀 줘봐. 손, 손에 잡고.
아빠 봐봐, 하나 줬잖아.
맞아. 하나 잘 주네.
아빠 이거 하나 거야. 근데 너 이거.
<laughs> 네, 별로야? 오, 이만한 이빨 턱 하니까 장난 아니야.
네 입이 진짜 커.
맞아. 아니 아니.
큰 애들은 조금 무섭지?
어. 아빠 얼른 가자.
누나 잘 주지.
도착했지.
엄마 일단 일로 와. 하나가 들고 있으니까 그거 먹으려고 해, 여기. 얘들아 일로 와. 일로 와, 다 이리 와.
하나 저쪽으로 가. 양, 양을 배경으로. 이쪽 가봐, 하나야. 이쪽으로. 거긴 양이 아예 없잖아. 여기서 봐. 엄마 찍어줄게. 동영상, 동영상.
같이 뿅, 같이 뿅.
한 팀당 세 명 이상.
한 팀당.
전체가 세, 세 명이면 출발하나요? 했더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이하고
으야, 여기 있어. 맞아.
내려와.
파란 기차 타고 싶어, 일로 와.
이거?
문이 열렸습니다. 모두 타세요. 모두 타세요. 모두 타세요. 안 차고.
자, 출발합니다. 자, 자리 앉으세요.
아니, 아빠.
자리 앉으세요. 잠깐.
할 수 있지, 좀.
<laughs> 안전하게 앉아있어.
양. 안 돼.
무슨 차 탈 건지 하나 골라.
응?
파란 차, 빨간 차, 노란 차 무슨 차 탈 건지 하나 골라.
빨간 차.
빨간 차?
응.
알았어. 그럼 그건 위험해. 어른들이 하는 거야.
아니, 하나 파란 차 타게. 파란 기차.
이렇게 파란 스타일 진짜.
어? 매진우선 파란 보고 다 써보고 싶다.
아까 아니야?
근데 저기까지.
빨간색은 로이, 파란색은 하나, 노란색은 아빠.
기사님 오신다. 이리 와. 둘 다 이리 와.
히! 여기는 너무 심심해.
들어가. 들어가 빨리.
아, 빨리 왔는데.
하나 이쪽 봐봐.
비가, 온, 비가 온다.
출발.
어이, 비가 온다.
저기 앞에 앉을래?
하나 출발.
비가 조금씩 와.
그러니까 너무 좋지.
출발.
와, 아, 아니, 저기 야채들이 있잖아.
네, 맞지.
야채들 한 개래. 아, 맥주도 맛있겠다.
예? 하나 맥주 먹어봤어?
응.
무슨 소리야.
난 할아버지랑 혼자 바다 갔을 때 먹어봤어.
무슨 소리야. 맥주는 어린이들이 먹는 음식이 아닌데.
그래도 한 번만 먹. 음, 바닥에 또 넘어졌지. 아빠 먹을까? 음.
지금 안 먹어. 입에 있어.
나도 해줘. <laughs> 나도?
<laughs> 최고 최고. 사랑해, 저 사랑해.
아니. 야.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너무
박수, 박수, 박수.
너희가.
<laughs>
아빠.
우와, 경치 장난 아니다.
바다를 보면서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게 진짜. 하나야, 하나는 신발 신어도 되지 않니?
아니, 저게 몸이. 위에 양이 있어.
아마 우리 고기를 탐내는 게 아닐까?
응.
어, 어디로 여기로 들어와?
그래서 올지도 몰라.
아니, 저거야 있는데.
그래? 저거는 너무 멀지 않니?
아니? 저거 그만 내려가고 가는데.
그래?
차에서도 한, 위에서도 점프할 수 있지만 가만히 멈춰있는데 저 차에만 점프할 수 있어.
그래? 하나 그쪽에 연기 나니까 이쪽에 와 있어.
어이, 야! 야! 어!
하나, 시, 시끄럽게 하면 안 돼.
왜?
시끄럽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벼로이 비하나.
왜 고기를 탐내고 있을지도 몰라. 아니야, 여기 와봐. 아까 나비가 죽었어. 응. 이거 뭐야?
닦아봐. 어지지. 어지지. 물티슈 봐봐. 어, 우와. <laughs>
이발도 보여줘. 안 닦은 발.
우와.
더러운 건 안 해?
하나 발도 보자.
이제 그만 그만.
우와, 하나 발은 깨끗하네. 잘 닦았네, 하나 발은.
이거 앉아서 닦아.
자.
신기하다. 신기한 놀이터네.
이따 잡으면 돼. 하트. 윙크. <laughs> 그냥 웃어봐. 하하하하.
<laughs>
흐하하하.
와, 낙엽잎이 예쁘다. 난 약속? 뭐야?
하나 이 미로를 풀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어.
응.
여기 잘한다. 그렇게. 가서 오른쪽. 우와. 반대로 뒤로.
일로 가, 일로.
이쪽으로 가는 거니?
어.
대박.
우와, 로이가 길 찾았다. 나가봐, 로이. 우와. 만세!
자.
야, 만세.
눈에 햇빛 보시는데 앉아. 그냥 햇빛 안
가만히 있어줘, 하나야. 타게. 로이도 타게.
이거 앉아.
우유 우유 우유.
하나 똑바로 앉아. 오빠 밀어줄게.
엄마 물 주지.
물 먹을 사람.
자야 자야 자야.
예.
아니 누나가 먼저 줘요.
로이 자. 하나 물.
<laughs> 음. 음.
우와, 잘 먹네, 하나.
아, 냉면 잘 먹네. 너는 짜식이야. 그러면 안 돼.
그래서 하나 숨겼어.